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많이 맺으면 주님의 제자가 된다. 어떤 다른 사람의 제자가 아니라 내 제자가 되리라. 주님께서 약속을 해주시고 있는 장면이죠. 이 제자라고 하는 말 자체가 사실 여러 가지 의미를 띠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누가 스승이고 누가 제자라면 참 제자는 스승의 뜻을 헤아릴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스승이 하지 못한 일까지도 제자는 그 일을 이어받아서 그 일을 완성해 나가는, 이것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아닐까. 온전한 스승과 제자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 너희가 내 안에 그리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것, 같이 함께 하는 것, 네 마음이 내 마음, 내 마음이 너의 마음, 이렇게 되기가 사실 그렇게 쉬운 게 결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보혜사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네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라고 하는 상태가 유지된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복음은 특별히 우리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보혜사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치신 그대로 우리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힘이 아니라, 우리 지혜가 아니라, 우리의 능력을 쫓아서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확신을 요한복음은 갖고 있는 거죠. 15장 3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다. 말씀의 능력을 얘기하죠. 로고스가 아니라 레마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모든 말씀, 그거를 의미하는 거죠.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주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요한복음은 분명하게 한 가지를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빛과 번쩍하고 아무리 교회에 많은 숫자가 있다 손치더라도 이렇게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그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분명히 아닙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5장을 가만히 읽어보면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 길은 우리가 성령의 은총을 받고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신비적인 영적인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한다면, 그렇다면 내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왜 고난의 길 가운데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바로 제자들이 십자가를 지시는 이 고난의 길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떠나버리고 마는 거죠. 예수님 혼자만이 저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신 그 장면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많은 제자들이, 아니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무리들이 왜 십자가의 길에서 다 머무르지 못하고 다 떠나버리고 말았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 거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요한복음의 관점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내 제자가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과 내 삶 속에 거하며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주님의 제자인 것이 나타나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제자가 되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 속에 새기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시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제자인 것을 우리의 교회는, 우리 신앙 공동체는 세상 속에 입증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서로 사랑의 공동체가 된다면 너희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주님이 가시는 십자가의 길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포도나무의 비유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이 속에 있는 거죠. 이제 다 내 곁을 떠날 제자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십자가의 길에서, 수난의 길에서 겁먹고 두려움 속에서 다 뿔뿔이 흐트러질 제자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을 읽어보면 얼마나 많은 제자들이, 낯선 제자들의 이름이 나오는지 몰라요. 시몬 베드로, 여러분 잘 알죠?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 나옵니다. 가룟 유다도 나옵니다. 가룟인 아닌 또 다른 유다도 나옵니다. 빌립도 나옵니다. 도마도 나옵니다. 왜 15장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14장에 이만큼 많은 제자들의 이름이 왜 등장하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오늘 이 제자들이 이제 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 이 수난의 길 속에서 다 떠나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사랑하는 제자라고 얘기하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서는 같이 함께 동행하지 못하는 제자들, 그 이름들이 14장에 나열되고 있습니다. 15장을 들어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왜 주님의 곁을 떠났느냐, 요한복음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 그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그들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내 말이 그들 안에 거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들이 주님을 쫓아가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피와 땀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그들은 잠자고 있었어요. 아니, 같이 기도하러 겟세마네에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사명을 잊어버리고 행할 수 있는 그 방법과 그 통로를 그들은 던져버리고 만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은 다른 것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내가 깊이 있게 묵상하며, 그리고 주님 앞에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이든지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중대한 것에 이르기까지 함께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주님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간 제자들이 잃어버렸던 것이 바로 이 기도의 능력을 잃어버렸던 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할 수 있는 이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기도하는 신앙인이 오늘 바로 내 제자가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고난의 주간에 우리는 얼마나 주님의 이름을 쫓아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 형제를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아니 내 누군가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신앙의 공동체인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마음에 기도하고 더불어서 하나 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지향하면서 나가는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너희가 내 제자가 될 것이라고 오늘 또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기도의 사람, 말씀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